오늘의 말씀 읽습니다. 결론, 마지막 선교지는 어디인가? 이스라엘 삼 단체의 주역, 세계 삼 차 대전의 원인이 될 것, 무슬림 종교인, 중앙아시아 연합신학교, 시베리아 블라디보스톡, 파키스탄 인도신학교의 중요성, 기독교인, 복음보다 다른데 관심이 많다. 목회자, 완전복음 누려야 한다. 아멘. 어, 한 주간 마지막 선교지이란 제목으로 우리가 은혜를 받았습니다. 어, 어둠을 막는 길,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 볼 수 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도 있다. 성령으로 함께 하시며 역사하시는 참 능력을 회복해야 어, 악령을 무너뜨릴 수가 있습니다. 참 빛을 전달할 때 어둠은 무너지는 것입니다. 구원의 길을 나에게 누리고 현장에 선포할 때에 어둠의 세력은 박살이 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마지막 선교지는 어디인가? 오늘 주님이 나를 부르신다면 오늘 나의 마지막 선교지는 어디인가? 어, 우리의 마지막 선교지가 각자 다를 수가 있겠지요. 어, 그러므로 나의 땅끝을 찾아라. 나의 마지막 선교지를 찾아라. 왜? 그것 때문에 지구가 돌아간대요. 이 천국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나의 마지막 선교지는 어디인가? 예루살렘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예루살렘의 복음이 다시 회복될 때의 땅끝이라고도 합니다. 또 우리의 마지막 선교지는 모슬렘이라고도 하고 종교인들이라고도 합니다. 그런가 하면은 더 중요한 마지막 선교지는 기독교인들이라는 거예요. 지금 교회에 복음이 없습니다. 여러분 어떠다가 지나가면서 뭐 기독교 방송이나 뭐 유튜브에 이런 메시지를 한번 들어볼 기회가 있어서 들어보면은 와, 진짜 복음이 전혀 선포되지 않구나, 그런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잘못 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아무튼 제가 들을 때는 전혀 복음이 없더라고요. 야, 큰일 났구나. 그런데 교회는 엄청나게 커요. 사람들이 많이 모여요.
야, 복음이 없이 전혀 딴 이야기를 하고 계시네. 막 그런 제 마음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말세에 홍수가 나면은 식수가 없잖아요. 이 마지막 때에 막 말씀의 홍수 시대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인터넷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뭐 스마트폰에 누르기만 하면 막 유명한 목사님들 메시지 얼마든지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걸 자세히 들어보면은, 야, 정말 십자가 복음, 구원의 길이 선포되지 않는구나. 그런 것을 참 느낄 수가 있더라고요. 글쎄 제가 잘못 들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야, 진짜 우리가 가진 이 복음이 대단하구나. 예수님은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다 이루어주신 거, 이거 말할 시간도 없는데, 와, 너무 복음이 선포되지 않는구나. 그런 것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 마지막 선교지는 어디일까요? 어떤 면에서 교회가 될 수도 있어요. 우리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가 보니까 거기에 복음이 없잖아요. 장사꾼들이 판을 치고 있어요. 거기 종교인들이 판을 치고 있어요. 예수님이 너무 화가 나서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가지고 상을 둘러엎고 양과 비둘기, 장사꾼들 다 내쫓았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내 아버지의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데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구나. 다른 사람이 볼 때는 막 사십육 년 동안 지어가지고 으리으리한 건물에다가 바리새인, 서기관, 대제사장들이 거룩한 옷을 입고 거기에 있는데 예수님이 볼 때는 강도의 소굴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이 핍박을 받을 만도 하지요. 사람들이 보기에는 막 으리으리한 건물에다가 거룩한 옷을 입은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 거기에다가 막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모이잖아요. 십오 개국 사람들이 막 몰려오기도 하잖아요. 그러니 아, 이렇게 좋은 하나님의 성전을 가다가 강도의 소굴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참 바리새인들의 눈에는 예수님이 이해가 안 되고 예수님의 눈에는 그 바리새인들이 이해가 안 되는, 그래서 동문서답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주님 말씀했습니다. 마지막 때는 노아의 때와 같다. 이 마지막 때에 똑같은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예수님 초림 때에 예수님이 오셨지만 아무도 알아보는 사람이 없었잖아요. 소수의 사람들만 알아보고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 엘리사벳, 시몬과 안나, 들의 목자들, 동방 박사들, 아주 소수의 사람들만 예수님을 경배하고 영접했습니다. 그 외에 바리새인, 서기관, 대제사장들은 공생애 내내 예수님 핍박하려고 예수님 비방하고 따라다니면서 비방했습니다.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어떤 면에서 이 마지막 때에도 그럴 수도 있습니다. 참복음 전하는 교회를 막 이렇게 핍박하고 참복음 전하는 사람을 핍박하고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자, 우리는 이 마지막 때에 어느 편에 설 것인가? 참 감사하게도 우리는 참복음을 전하는 교회, 참복음을 전하는 교단, 참복음을 전하는 이 전도의 대열에, 선교의 대열에 아, 줄을 섰다는 거 너무 감사해야 됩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노아 시대의 마지막 시대를 살고 있는데 방주 바깥에 있으면서도 방주 바깥에 있는 줄을 몰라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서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축복을 몰라요. 못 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선교지는 어떤 면에서 교회가 될 수가 있어요. 어떤 면에서 마지막 선교지는 기독교인들이 될 수가 있어요. 우리 예수님이 회당에 가서 가르쳤었고 사도 바울이 왜 그 핍박을 받으면서도 또 회당에 들어갔을까요? 이 회당 안에 불신자들이 더 많단 말이에요. 회당 안에 갈급한 자, 충성된 자, 충성된 자들이 더 많이 있다 이 말이에요. 어떤 면에서 우리 마지막 선교지는 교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주의 지역에 있는 교회부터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지역에 있는 교회와 목회자들, 성도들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의 마지막 선교지는 어떤 면에서 목회자가 될 수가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이 시대에 신천지가 나타나가지고 막 난리지기니까 수많은 성도들, 집사들, 권사들, 장로들이 몰려갔어요.
누구 때문입니까? 누구 책임입니까? 목회자 책임입니다. 저를 비롯해서 참복음을 제대로 가르치지 못해서 그래요. 그럼 목회자들은 왜 저렇게 됐습니까? 신학교에서 참복음을 가르치지 않아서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신학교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앙아시아 연합신학교, 우리 알티에스, 또 블라디보스톡 신학교, 시베리아 신학교, 인도 신학교, 파키스탄 신학교를 우리가 섬기고 있는데 이 신학교야말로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럼 신학교는 왜 그렇게 됐느냐? 신학교에서 가르치는 신학교 교수님들, 박사님들이라고 하는 분들이 참복음이 전포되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예수님 당시에도 신학자들, 바리새인들, 서기관, 제사장들, 최고의 신학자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참복음이 없어서 예수님을 몰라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 제일 잘 믿는다고 하던 니고데모라는 이 바리새인이 예수님께 와가지고 동문서답을 하고 있잖아요. 영적인 세계는 전혀 알지 못하고 거듭남도 알지 못하고 내가 모태에 들어갔다가 또 나와야 됩니까? 이렇게 질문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영으로 난 것은 영이요 육으로 난 것은 육이니 내가 성령으로 거듭나야 했다는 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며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간데 알지 못하지 않느냐. 성령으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고는 하나님 나라를 볼 수가 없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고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오늘도 이 마지막 시대에 이 천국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래서 우리는 신학교 중요성을 알고 우리가 기도해야 되고요. 거기에 강사님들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 카톡방에 우리 신학교 강사님들 명단을 제가 때따라 올려주잖아요. 그런 것들을 여러분이 잘 보면서 우리 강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우리 한국에 수많은 신학교가 있습니다. 그 신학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수많은 교회가 있습니다. 뭐 전에 통계에 보면은 뭐 오만 교회가 있다고 그랬는데 십만 교회 정도 있다 그랬는데 지금은 더 많은지 더 적은지를 모르겠어요. 그리고 천만 성도가 있다고 하는데 지금은 많이 줄었다고 그러지요. 자, 우리는 아, 그래서 참 우리의 마지막 선교지는 이렇게 다양하게 개인이 될 수도 있어요. 마지막 선교지가 내 자신이 될 수가 있어요. 내 자신을 돌아봐도 아, 어느 순간순간에 보면은 야, 아직도 내가 복음이 안 돼 있구나. 아직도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하고 있구나. 아직도 나는 멀었구나. 야, 이런 때가 종종 있습니다. 아, 언제 내 자신이 완전 복음화 될까? 언제 완전 복음으로 각인뿌리 체질될까? 언제 완전 복음으로 편집, 설계, 디자인 될까? 늘 내 자신을 돌아봅니다. 바울도 말했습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이 사망에서 나를 건져낼 것인가? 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안에 또 다른 법이 있어 나를 엉뚱한 곳으로 끌고 가는구나. 그래서 한 법을 깨달았노니 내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노라. 우리 육이라는 것은요, 자꾸 엉뚱한 데로 끌고 갑니다. 그래서 육을 쳐서 복종시킨다고 말했어요. 로마서 팔 장 오 절 육 절에 보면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우리가 생각부터 육신의 생각을 차단을 시켜야 돼요. 이 생각을 통해서 싹 들어오거든요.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 예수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 그랬어요. 생각을 통해서 싹 들어올 때 우리가 그때 빨리 예수 이름으로 꺾어버리고 영적인 생각, 하나님 말씀을 딱 붙잡아야 돼요. 안 그러면 나도 모르게 쑥 끌려갑니다. 생각이 그냥 딴 데로 끌려가요. 현실이 보이고 사람이 보이고 내 자신이 보이고 그만 이상하게 막 불신앙으로 나도 모르게 끌려가요. 그러므로 우리가 날마다 구원의 길을 그리고 날마다 강단 메시지 듣고 묵상하고, 여러분들이 새벽마다 저녁마다 강단 메시지 묵상하고 그 강단 메시지를 들으세요. 들으면서 또 은혜 받으세요. 저는 들으면 들을수록 은혜가 되더라고요. 야, 내가 설교했지만 이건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는 언약이구나. 이걸 생각하니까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여러분들이 가능하면 강단 메시지를 하루에 세 번씩 들으세요. 우리 오장로님은 하루에 세 번씩 강단 메시지 듣고 우리 성전을 향하여 다니엘처럼 하루에 세 번씩 정시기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참 잘하는 거죠.
우리 교회 기도 제목, 그게 다니엘 기도예요. 우리 성도님들이 하루에 세 번씩 강단 메시지 듣고 하루에 세 번씩 우리 교회 비전 기도, 그게 다니엘 기도라니까요. 다니엘처럼 하루에 세 번씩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라는 거예요. 다니엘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성전을 향하여 창문을 열어놓고 하루에 세 번씩 감사하며 죽는 줄 알고도 전에 행하던 대로 일심전심 지속, 죽는 줄 알고도 기도하는 거예요. 왜? 주님이 그랬잖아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랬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도 주님 앞에 그렇게 기도한다면 내 자신이 살고 나를 만나는 사람을 살리고 가정이 살고 현장이 살고 이 지역과 민족과 세계까지 이삼칠 오천까지 살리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지막 선교지를 오늘도 찾아내게 하여 주시옵시고 나의 마지막 선교지, 오늘의 마지막 선교지를 찾아내고 그곳을 복음하게 도와 주시옵시고 참복음을 선포하게 도와 주옵소서. 구원의 길을 선포하게 도와 주옵소서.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님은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날마다 전략 속에 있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머리 머리 위에 능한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옵시고 또 밤에 성전에서 기도하는 여종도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한나와 같이 기도하는 귀한 종들을 축복하여 주옵시고 우리 교회 어머니 기도회가 활성화되고 살아나게 하여 주옵시고 기도의 용사들이 모여들게 하시고 기도의 파수꾼들이 모여들게 하시고 기도의 밀알들이 모여들어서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성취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